안녕하세요. 벤츠 사용설명서의 벤츠 공식 인증 영업직원 신창하 과장입니다. 언제나 정확한 정보 전달로 고객님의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미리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벤츠 사용설명서의 신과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씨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차량입니다. 우선 간단하게 제원 한번 먼저 본 뒤에 차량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 전시장에는 씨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 차량이 화이트 블랙 시드 차량으로 전시가 되어 있어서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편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C클래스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삼월 기준으로 본사에서 빠른 재고 소진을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프로모션 혜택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벤츠코리아에서 제공하고 있는 warranty 연장 프로모션이 있습니다. 기본 삼 년에 십만 킬로미터 warranty가 제공이 되는데 이번 삼월 달에 구매를 진행하시게 되면 거기에 이 년에 칠만 킬로미터가 추가된 총 오 년에 십칠만 킬로미터 warranty가 제공이 됩니다. 더불어 차량 기본 프로모션 금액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회사 내부 규정상 온라인 공간에 할인 금액을 오픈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직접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표적인 경쟁 모델로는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삼 시리즈는 현재 국내에 삼이공 아이 엠 스포츠를 주력으로 판매를 하고 있죠. 한마디로 사 기통급 엔진이 장착된 차량인데 씨삼백 차량 또한 물론 사 기통 가솔린이긴 하지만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본연의 등급은 육 기통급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 엔진 스펙이 이백오십팔 마력에 사십 점 팔 토크의 힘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가격적인 부분에서 삼이공 아이 엠 스포츠와 차이가 벌어지긴 하지만 확실히 주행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 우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참고하실 부분은 현재 오월 이후로 벤츠코리아에서 씨이백 트림을 다시 한번 수입하여 판매 예정에 있는데요. 씨이백 아방가르드와 에이엠지 라인이 재출시가 되면 차량 금액이 씨삼백에 비해서는 꽤나 경쟁력 있게 측정이 될 거예요. 그런데 씨이백 모델이 다시 한번 재출시가 되면 현재 씨삼백에 진행되고 있는 여러가지 좋은 혜택들은 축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씨이백 모델이 합리적인 가격에 책정되어 출시가 되었는데 씨삼백 모델의 조건이 너무 좋아버리면 씨이백 모델의 판매가 당연히 부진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육 기통급의 출력을 가진 파워풀한 퍼포먼스를 가진 씨삼백 모델을 구매 염두하고 계신 고객님들이라면 이번 삼월 프로모션 조건을 놓칠 수가 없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간단하게 차량을 보여드리면서 C클래스의 현재 판매 상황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안내를 드렸는데요. 계약 진행을 해주시는 고객님들께는 어느 지역에 계시든 시승 차량을 가지고 방문 시승도 가능하오니 궁금하신 부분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언제든 편하게 문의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